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조선의 한양, 가난하지만 성실한 인력거꾼 김서방이 살았어요. 김서방에게는 아픈 아내와 어린 아들 개똥이가 있었답니다. 그날 아침 아내는 기침을 심하게 하며 앓아누워 있었어요. 여보, 오늘은 제발 나가지 마세요. 왠지 기분이 좋지 않아요. 아픈 아내가 힘겹게 말했어요. 김서방은 아픈 아내를 보니 마음이 아팠지만 약값과 밥값을 벌어야 했어요. 걱정 말게. 오늘은 돈을 많이 벌어서 당신이 좋아하는 뜨끈한 설렁탕을 사다 주겠네. 김서방은 아내의 간절한 눈빛을 뒤로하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을 나섰습니다. 오늘은 꼭 운수가 좋아야 할 텐데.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집을 나서자마자 한 선비가 인력거를 세웠어요. 남대문까지 가게. 돈은 넉넉히 주겠네. 평소에는 한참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손님이었죠. 그래, 오늘은 운수가 좋으려나 보다. 김서방은 빗속을 힘차게 달렸습니다. 발은 무거웠지만 아내에게 사다 줄 설렁탕을 생각하니 힘이 솟았어요. 손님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타났어요. 짐을 가득 실은 상인, 급히 궁에 들어가는 관리까지. 김서방의 돈주머니는 금세 묵직해졌습니다. 이상한 일이었어요. 돈을 벌면 벌수록 기뻐야 하는데 김서방은 자꾸만 마음이 불안해졌습니다. 왜 이렇게 자꾸 오싹한 기분이 드는 거지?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려던 길, 김서방은 주막 앞에서 친구 치삼이를 만났어요. 아니, 김서방 아닌가? 이렇게 비 오는 날 웬일인가? 김서방은 묵직한 돈주머니를 자랑하며 외쳤어요. 오늘은 내 운수 좋은 날이라네. 내가 한 잔 사지. 그는 일부러 집에 늦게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이 돈으로 말이야. 우리 마누라가 먹고 싶어 하던 설렁탕을 사갈 걸세. 김서방의 목소리는 컸지만 눈에는 슬픔이 어른거렸습니다. 친구는 그런 김서방이 걱정스러웠어요. 자네 아내가 아프다면서 어서 들어가 보게. 돈도 좋지만 사람이 먼저지. 무슨 소리? 내 마누라는 괜찮다니까. 오늘은 내가 운수 좋은 날이란 말이야. 김서방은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사실은 집에 돌아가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한참을 더 마신 뒤에야 김서방은 주막을 나섰어요. 비는 아까보다 더 거세게 내리고 있었고 길은 칠흑같이 어두웠습니다. 김서방은 설렁탕 가게에 들러 가장 뜨끈하고 맛있는 설렁탕 한 그릇을 샀습니다. 이걸 보면 아내가 얼마나 기뻐할까. 드디어 집에 도착했지만 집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어요. 늘 들리던 아내의 기침소리도 아이의 울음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여보, 나왔소. 당신이 먹고 싶어 하던 설렁탕을 사왔단 말이오. 김서방은 애써 밝은 목소리로 외쳤지만 방 안에서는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김서방은 조심스럽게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내는 벽을 보고 돌아 누워 있었어요. 김서방이 아내의 어깨를 흔들었지만 아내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몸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아내는 이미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김서방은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설렁탕 그릇이 바닥에 떨어져 뽀얀 국물이 쏟아졌습니다. 설렁탕을 사다 놓았는데 왜 먹지를 못하나? 왜 먹지를 못해? 오늘은 운수가 좋았는데, 운수 좋은 날이었는데. 김서방의 슬픈 울음소리가 빗소리에 섞여 밤새도록 울려 퍼졌습니다.